안녕하십니까. 저는 <clears throat> 구로에서 황금당 약국을 하고 있는 황금석 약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골관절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많은 환자들이 병원에서 마지막에는 수술까지도 받고 이런 처지에 있습니다. 근데 그 치료 시기를 놓치고 해서 골관절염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응하지 못함으로 인한 그런 안타까움이 있어서 소개해 드리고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골관절염은 관절의 연골 조직이 있습니다. 그 연골 조직이 파괴되면서 쉽게 보면 닳아지면서 염증을 일으키는 이것을 이제 우리가 대체적으로 골관절염이라고 이렇게 이제 설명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연골의 이제 손상이 직접적인 원인이 된다고 이제 봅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 보면 45세 이전에는 드물고요, 60세 이후에 이렇게 증가되는데, 최근에 들어서는 45세 이후에도 많이 이렇게 증가하는 그런 추세로 되는 것 보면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겠지만은 우리의 환경적인 거라든가 생활적인 거 여러 가지 것들이 복합적으로 결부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원인으로서는 노화라든가 자가면역 질환이라든가 유전적인 요인, 잘못된 생활 습관 자세 또는 외상, 또 물리적인 충격, 그리고 이제 무릎 같은 경우에는 매우 체중하고 연관이 많은 것으로 우리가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근육의 약화라든가 당뇨 합병증이라든가 또 지나친 힘이나 충격으로 인한 연골의 콜라겐이 손상됨으로 인해서 윤활작용이 억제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주 원인으로 골관절염의 이제 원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연관성으로 보면 특히 우리가 식생활이라든가 이런 거하고 연관되어 보면 특히 식용유, 우리가 보면 산화된 식용유라고 하는데 요즘 현대 생활 속에서 보면 이런 산화된 식용유가 여러 형태로 우리가 섭취하는 그런 현대 생활을 지금 살고 있는데, 그런 영향도 많이 우리한테 영향을 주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드리고요. 또 이런 것들로 인해서 그런 산화된 그 식용유라든가 이런 오일, 기름을 섭취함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호르몬 변화도 주고, 이러한 에스트로겐이라든가 이런 호르몬의 영향을 받아서 염증을 적절하게 제어하지 못하는 이런 경우들을 우리가 이제 실제적으로 골관절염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우리 합성 호르몬제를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에 합성 호르몬이라면 성장 촉진제라든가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건데요. 음식, 과일, 우리가 보이지 않게 알 수 없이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런 현실이 45세 이후에도 증가 추세로 되어 있는 이런 현상을 대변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우리가 병원에 이제 가서 처방을 받게 되면 소염 진통제라든가 이런 것을 많이 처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염 진통제는 우리가 증세는 완화시킬 수가 있지만 장기적으로 복용하게 되면 혈류순환을 억제해서 연골 재생하는 데 더 방해한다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주 엄격한 의미의 그 학자들은 소염 진통제류를 5일 이상 복용하는 것을 별로 이렇게 좋은 반응으로 보지 않고 있는 현실인데요. 안타깝게도 많은 환자들이 소염 진통제에 의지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혹여 관심이 생긴다면 좀 방향을 좀 전환을 해서 올바르게 치료해서 그 질병으로부터 해방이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골관절염에 대한 치유는 저는 그 환자들의 50% 이상이 완치가 저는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이제 그 시기를 놓치고 자꾸 이렇게 진행되면서 결국은 이제 수술요법까지 이제 가게 되는데, 저는 수술요법 가기 전에 이제 이런 치료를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골관절염에 대해서 치료하는 것은 콜라겐, 그 다음에 콘드로이친, 그 다음에 생약요법, 특히 이제 여러 가지 우리 이제 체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감안해서 이제 생약요법을 쓰게 되는데, 그 이전에 제가 이제 자연의학이라든가 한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사용해 보면서 느꼈던 점은 뭐냐면, 이제 그 원인들을 정확하게 우리 식생활하고 연관을 하고, 그래서 찾아보니까 훨씬 효과가 더 높아지는 것을 이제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생활요법으로서는 이제 체중 조절입니다. 우리가 보면 5kg 정도 감량하면 증세 자체로는 50%가 호전이 된다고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체중 조절을 가급적이면 이제 저녁 식사하는 것을 좀 줄이도록 조절하는 건데, 사실 그것도 쉽진 않습니다만은 그렇게 해서 체중 관리를 하게 해드리고, 그러면 보통 한 일주일 이내에서 본인들의 그 생활 속에서 많이 가벼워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체중 조절을 하고요. 그다음에 운동요법으로는 이제 하중이 실리지 않는 그런 수영요법이라든가 또 스트레칭, 그다음에 평지 걷기, 특히 이제 평지 걷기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한 10cm 정도의 보폭을 더 넓혀서 걷기, 좀 거만하게 좀 걷는 그 평지 걷기도 상당히 도움이 되고요. 그다음에 그 환부에 대해서 이제 온찜질, 따뜻하게 해주고 뜨겁게 해주는 이런 요법을 하게 되면 그 염증 부위들이 훨씬 수월해지는 이런 경우들을 봤고요. 그다음에 저 개인적으로 이제 환자들 중에서 보면 연세가 드셔서 그 병원에서 이제 요양병원에서 이렇게 계시는 분들한테 이제 근데 그분들한테도 이런 요법을 해드리고 또 거기에 이제 좀 도움을 받고 해서 많이 그 통증 자체도 이제 호소하는 것들이 줄어드는 이런 현상들도 보면서 많은 효과들을 이제 보고 있습니다.